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문화재단 청년예술청 XR-SAPY의 총감독 김인현입니다. XR-SAPY는 동시대 청년 예술인들이 확장현실 기술과 같은 최신의 IT 기술을 재료이자 도구로 삼아 예술가의 고유한 예술적 발상을 표현하고 공유하고 확장하도록 설계된 전문가의 체계적인 트레이닝 프로그램입니다. 오랜 세월 그 예술가들에게 영감과 혹은 예술적 발상에 대해서 어떤 큰 힘이 되어준 한 축은 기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디지털 transformation과 같은 이런 메타버스 환경에서 예술가들에게도 기술을 동반한 어떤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이 설계되고 그리고 실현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XR-SAPY는 공모를 통해서 13명의 예술가들이 선발이 되었습니다. 이후 오리엔테이션이나 여러 과정을 거쳐서 3개의 팀으로 나눠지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팀인 에피메로는 타 팀에 비해서 가장 연령대도 좀 어리고 그리고 또 어린 만큼 굉장히 기발한 발상을 하고 그런 팀인데요. 그 팀 자체, 팀원 자체들이 모두 다 콘텐츠 창작자이고 개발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로렌즈를 주로 이용해서 관람하는 형태로 해서 시도도 하고 기발한 발상을 어떤 확장된 세계로, 예술 세계로 보여준 팀입니다. 두 번째 퀘스팅 같은 경우는 팀 전체가 예술가였어요. 저희 그 멘토 개발팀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그래도 어떤 자기들의 예술적인 그 상상력을 어떻게 보면 정말 이 기술을 위한 예술이 아니라 기술을 예술가의 도구로서 굉장히 잘 활용한 사례를 보여줬던 팀입니다. 그리고 엑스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공연 분야에서 종사하시던 분들이 좀 주축을 이루었고 그 안에 또 개발자님도 계셨고 그리고 이 팀이야말로 정말 순수 예술 분야랑 정말 다양한 장르의 분들이 모여서 하시다 보니까 서로 의견 충돌도 좀 있고 했었지만 어쨌든 결과물 자체는 또 공연의 어떤 다른 면모를 볼 수 있는 어떤 공연 세계에서 조금 확장된 전시로서 보여줄 수 있었던 그런 팀이었습니다.
청년예술청에서 처음 시도했고 다른 어떤 기관에서도 없었던 프로그램을 했던 것인데 결과물이 저희가 꿈꿨던 어떤 그런 바람직한 XR 확장현실을 이용한 어떤 기술을 이용한 예술 프로그램에 대해서 축약하고 집약돼서 좀 성공적인 사례로 보여지게 된 것 같습니다.